대구 수성구 명덕로 칠십삼 길 육십 다시 십 수성시장 인근에 위치한 사대부암소곰탕입니다. 영업시간 오전 열한 시부터 저녁 아홉 시, 세 시부터 네 시는 브레이크타임. 내부가 넓진 않고 세상 맑아 보이는 곰탕을 맛볼 수 있는 곳인데 기본 곰탕 만 삼천 원, 차돌박이와 내포가 들어간 특곰탕 만 육천 원 주문했습니다. 서울의 하동관급의 국물 맛이다 라는 글을 보고 방문했는데 밑반찬은 김치, 깍두기 아주 심플하고 국물이 진짜 세상 깔끔합니다. 이런 곳을 곰탕계의 평양냉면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데 신선한 최고급 재료들로만 국물 맛을 낸 집이라 국물에 잡내 없이 깔끔한 육향만이 느껴지고 양지, 차돌, 내포 모두 질기지 않고 마찬가지로 잡내 없어 정말 부드럽고 맛있네요. 파, 소금, 후추는 먹다가 후반부에 넣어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고기 양이 많아 보이진 않지만 큼직하다 보니 먹는 내내 부족하진 않습니다. 세상 깔끔한 국물 맛에 아주 잘 먹고 갑니다.